네, 안녕하세요. 자기경영 노하우 북컬럼니스트 119 힐링입니다. 오늘의 북컬럼은 바로 변화하는 산업구조에 살아남을 방법은 무엇일까? 코로나 시대의 부의 흥망성쇠입니다. 네, 코로나 시대의 부의 흥망성쇠. 이 책은요, 하나은행 하나금융경영연구소 연구원분들께서 이 책을 냈습니다. 업종별 전문가들의 예리한 그 분석과 전망을 실었습니다. 참고로 하나금융경영연구소는요, 1878년 설립됐고, 하나금융경영연구소는 그 하나금융그룹의 싱크탱크이고, 날리지 센터고, 저성장 기조 심화와 핀테크 등 금융 환경의 급격한 패러다임 변화에 대해 적극적이고 선제적인 전략 제시를 통해서 그룹의 변화를 선도하고 혁신을 창조하는 데 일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우리가 코로나, 코로나 많이 얘기하잖아요. 예. 코로나 시대에 좀 이런 얘기도 하죠. 요즘에 코로나 이전과 이후다. BC, AD, A, BCAC라고 그러죠. 말 잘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이전과 코로나 이후로, before 코로나, 애프터 코로나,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급격하게 모든 것이 바뀌는 세상이다. 이런 세상에 그러면 어떻게 코로나 시대에 부가 흥망성쇠할까? 이런 상황에서 그 변화하는 시대에 적응하고 그 변화로부터 기회를 얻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한 안내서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런 변화하는 시대에 윈스턴 처칠 같은 경우 2차 세계대전 때 그렇죠. 무슨 얘기했냐면 낙관주의자는 위기 속에서 기회를 보고 비관주의자는 기회 속에서 위기를 본다. 이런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코로나19는 우리 모두에게 위기이자 동시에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책의 목차를 좀 보면요. 먼저 코로나가 1장에는 코로나가 불러올 경제 지각 변동. 그래서 코로나가 어떻게 이 세상을 바꿀 것인가, 경제적인 지각을 변동시킬 것인가 내용이고요. 2장은 언택트 기반의 서비스 산업, 비대면 기반이죠. 그랬을 때 홈 이코노미에서 건강에 힘쓰면서 집에서 먹고 일하고, 아니면 집콕 생활, 그리고 뜻밖의 그 K문화 산업의 부흥기가 있을 수 있다. 이런 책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언택트 소비가 불러오는 유통업에서 희비가 있을 수 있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 투자시장, 그 IT하고 투자시장도 명암이 엇갈릴 것이다. 그래서 데이터 센터에 대한 투자를 주목해야 된다. 그리고 5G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통신 서비스 구조 변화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포스트 코로나의 ESG 투자에 관심이 집중될 것이다. 그리고 버블 붕괴를 막고 있는 그 공유 경제에 대해서 지금 어두운 측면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소개해주고 있고요. 그러면 이로 코로나 때문에 우리 전통산업도 굉장히 타격을 입고 있다. 그래서 코로나로 국경 폐쇄, 거의 국경 폐쇄 수준이죠. 글로벌 공급망이 단절이 가져오는데 그 이로 인한 변화가 무엇일까 알아보고요. 한국 자동차 산업이 지금 위기인가 기회인가, 오히려 위기일 수 있지만 오히려 이게 또 기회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요즘에 기름값 엄청 싸졌잖아요. 그래서 국제유가에 울고 웃는 정유, 석유, 화학 업계의 현 주소를, 그리고 항공업, 여행업이나 이런 항공업과 해운업의 어떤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여행객이 줄어들고 국경 폐쇄로 인해서 물자나 재화들이 이동이 굉장히 제한되고 있잖아요. 이랬을 때 항공업과 해운업의 어떤 미래가 펼쳐질까, 이런 내용입니다. 네, 1장입니다. 네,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세계 경제의 새로운 도전이라고 얘기하죠.
세계가 지금도 자고 일어나면 코로나 확진자 몇 명 하면서 국내는 많이 줄어들었지만 해외는 굉장히 많이 확산되고 지금 어려운 상황인데요. 코로나일 때, 코로나 이전에도 전염병이 많았어요. 그죠? 전염병이 많았는데요. 어떤 것이 있냐면 사스나 메르스, 신종플루, 독감 이런 것들이 있었고, 해외 같은 경우에 스페인 독감, 중국의 아시아 독감, 중국의 홍콩 독감, 이렇게 발병국이 중국에서 이제 코로나19도 중국에서 발병이 됐는데, 이런 것들이 지금 굉장히 창궐 하고 있고, 이 창궐 해서 그나마 셧다운, 일시 휴업 상태에 어떤 빠지기도 했다. 세계 경제가 어려운 환경이고, 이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계속 일어날 수도 있겠다. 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떤 그 봉쇄 정책이죠. 그러니까 코로나가 창궐을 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어떻게 된다? 국경을 막고 사람과의 왕래를 단절하게 하고 있죠. 이것이 봉쇄 정책인데, 이런 정책이 앞으로 지속될 것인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코로나 사태 이후 세상에 대해서 불확실성이 산재해 있다. 그래서 다국적 금융그룹 ING는 포스트 코로나 세상에 대해서 지난 10년여간 득세하던 정상화라는 무익한 논쟁을 벌여야 할 때다. 이제 정상화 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냥 정상으로 복귀한다는 이런 생각을 벗어나야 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림 보면 세계 경제가 위축되어 있고요. 예, 위축되어 있고 하향 추세 조짐이 있다. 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여기 보면 이제 이러한 상황에서 일반적인 리스크 관리가 아니라 불확실성에 대한 적응이 중요하다. 리스크하고 불확실성의 구분은 그 미국의 프랭크 나이트 경제학자가 얘기를 했는데, 그는 측정 가능한 불확실성을 리스크로 표현하고 진정한 불확실성과 구분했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리스크는 그 결과는 모르지만 확률 분포가 알려진 불확실성을 지칭하는 반면에 진정한 불확실성은 그 확률 분포조차 알려지지 않는 불확실성. 그러니까 불확실성은 진짜로 불확실성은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그죠? 리스크는 어느 정도 그 확률상에 알려진 어떤 불확실성이라고 하는데, 이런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는 민관의 새로운 사회적으로 계약을 할 필요가 있다. 새로 이제 민관의 새로운 정립을 할 필요가 있다 이런 거죠. 이전에서 국가 경제, 국가에서 모든 것을 계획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새롭게 정립을 해야 된다. 그래서 여기 이런 어떤 정부 시장, 시민사회 상호 보완적 협력 관계들이 필요하다. 그러면 어떻게? 여기 보면요. 요즘 국제적으로 한국식 모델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어요. 한국의 고강도 방역 대책에 대해서 정부의 어떤 초창기에는 정부의 과도한 관여가 있었다. 사회적 사생활 침해 등 가능성이 있어서 서구에서는 굉장히 비판이 컸는데 점차 시민들과 기업들이 자발적인 협조를 해서 민간의 협력의 창조적이고 능동적인 실험에 대해서 국제사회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다. 과연 코로나 위기 대처 과정에서 우리 사회의 역동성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새로운 표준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이런 내용이고, 이것이 시장, 정부, 시민사회 상호 보완적 협력으로 새로운 어떻게 보면 한국식 모델로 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 경제는 어떨 것인가? 한국 경제는 V자 회복을 할 것인가? 과연? 여기 이렇게 나오죠. 보통 이런 V자, 전염병 충격 강도가 있으면 이런 V자형으로 회복 패턴이 있다고 합니다. 2차 유행 여부에 따라서 V자형에서 W자형으로 바뀐다는 거죠. 많은 경우에 1차 유행보다 2차 유행이 더 심각하고요. 예. 특히 성급한 대응 및 완화 시 2차 유행 발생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코로나 이후에 저자들이 얘기죠. 저자들이 얘기하는데 22년 만에 마이너스 성장을 했다, 성장을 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를 요즘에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경제가 다시 V자 이후에 아니면 W자 반등, 코로나가 다시 와서 반등할 수 있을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양적 성장의 종말이 올 것이다. 이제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언택트 기반의 서비스가 뜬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코로나에 의해서 직접 사람을 만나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언택트 기반이 뜰 것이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home economy, 건강관리에 힘쓰면서 집에서 먹고 일하고 공부하는 이런 때가 온다는 거죠. 요즘에 우리가 일상이 낯설지 않은 어떤 일상인데, 아침에 일어나서 가족은 식탁에서 모여서 간단히 끼니를 때우고 각자에게 배분된 비타민 챙겨 먹고, 아빠는 출근해야 되는데 출근하지 않고 9시쯤 집안 서재에서 노트북을 켜는 것으로 업무를 하고, 아이들은 TV 온라인 클래스로 선생님을 만나고, 엄마는 온라인으로 신선한, 네, 온라인 통해서 신선한 식품을 구입해 가족들 삼시세끼를 챙기고, 그래서 배달 음식과 간편한 가정 간편식을 검색해서 주문을 하죠. 이러한 것은 그 코로나 바이러스를 피해서 집안에서 먹고 자고 일하고 공부하면서 우리 일상이 이렇게 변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 그렇죠. 요즘 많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건강기능식품 self medication 소비가 요즘에 증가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 보듯이 실제 국내 건강기능식품 시장 규모 및 그 식품 산업 내 비중이 점차 이렇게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주로 어떤 게 많이 팔릴까요? 홍삼, 프로바이오틱스, 비타민 무기질 이런 것들, 이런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가정 간편식이라고 했잖아요. 가정 간편식이 뭘까요? 가정 간편식, 음식료 산업의 슈퍼루키로 성장 중이다. 그쵸. 집에 많이 머물러 있게 되죠. 가정의 가족들이. 그래서 가정 간편식, home meal replacement 해서 가정 간편식 소비가 가파르게 늘고 있고요. 가정식의 대체식품으로 음식 재료가 손질되고 어느 정도 조리된 상태에서 가공, 포장, 판매되기 때문에 데우거나 끓이는 단순한 조리 과정만 거치며 음식이 완성되는 제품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국내 대표 제조기업인 CJ 제일제당과 대상은 2월, 3월 중 국내 가정간편식 제품 햇반, 쿠킥 등 찌개류 판매량이 두 자릿수 이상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실제 보면 국내 시장의 추이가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반면 외식, 테이크아웃 많이 줄었죠. 배달 대신 직접 요리 해먹는 것도 늘고요. 가정간편식도 늘어난 상황입니다. 코로나가 이렇게 많은 것들을 바꿔놨죠. 예. 그리고 여기 보면 재택근무 홈오피스 시장이 또 기대가 되고 있고요. 여기 그 표에서 이렇게 보면 전 세계 재택근무 서비스 시장의 전망이 이렇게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 보면 주요 도시의 학원 휴원을 변화해갖고 학원이 많이 휴원을 하고 대신 에듀테크라고 해서 집에서 인터넷을 통해서 이러닝이나 이런 것들이 가능하게 그런 시장들이 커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집콕 생활하고 뜻밖의 그 K문화 산업이 부흥기를 맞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어떻게 그럴까라고 생각했을 때 요즘에 코로나19 때문에 우리 한국의 위상이 높아졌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어떤 문화들이 갑자기 세계적으로 이제 관심을 갖게 됐죠. 그러면서 이제 넷플릭스의 온라인 정보들이 갑자기 늘어나게 됐어요. 반면에 국내 영화 매출, 월 매출 및 관객 수는 급격하게 2000년에 들어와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집에서 넷플릭스 통해서 이렇게 많은 것들을 이제 영화나 이런 것들을 접하는 거죠. 그래서 격리 음식 하게 되죠. 우리가 코로나 이제 그 진단을 받거나 밀접 접촉자가 되면 14일 동안 격리를 해야 되는데 그때 격리 음식으로 한국의 그 어떤 생활 양식과 문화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그 격리 음식으로 K푸드가 관심을 받고 있다. 이것은 이제 언택트 시대에 K-팝, K-웹툰, K-스포츠 등의 다양한 온라인 문화산업 중심에서 한국의 위상이 높아지고 있는데 그런 것을 기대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한국 음식의 라면, 만두뿐만 아니라 그 뭐 달고나 커피 이런 것도 굉장히 한류의 일부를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코로나 리스크를 이제 극복하고자 케이팝을 ICT 기술에 활용해서 새로운 형식 콘서트 문화를 주도하고 있는데요. 이거 방탄소년단과 슈퍼엠의 온라인 콘서트가 그 대표적인 어떤 예라고 합니다. 방탄소년단의 무료 온라인 스트리밍 축제의 방방콘, 방에서 즐기는 방탄소년단 콘서트, 조회수가 24시간 동안 5천만 건을 넘었다고 하고 최대 동시 접속자 수는 224만을 기록했어요. 굉장히 온라인상에서 굉장한 호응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K 드라마, K 웹툰에 이것이 이제 넷플릭스나 웹드라마로 세계적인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언택트 소비가 불러온 유통업의 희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우리가 아까 봤는데 온라인 희비가 엇갈린다. 예, 온라인 희비가 엇갈리는데 온라인 음식의 거래액이 지금 이렇게 춤추듯이, 특히 온라인 음식 거래액은 코로나 이전에도 새벽 배송 중심의 30% 수준의 성장세를 보였는데 코로나 이후에 온라인 장보기 수요가 60에서 70% 급성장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제 굉장히 기회죠. 예. 그리고 언택트 소비는 장기적으로 계속 성장할 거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예. 그런데 이제 이것이 언택트가 다 던지는 이제 다양한 고민들이 있는데, 이제 온라인에 대해서, 인터넷에 대해서 굉장히 적응을 잘하는 사람들은 상관없는데, 이 정보 수준의 격차가 있다는 거죠. 어떻게 있냐? 연령대에 따라서 좀 차이가 많다는 거죠. 예. 연령별 디지털 정보화 수준에 따라서 70대, 60대는 굉장히 취약할 수 있는 거죠. 그죠? 반면 19세, 20대, 30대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기 때문에 이런 것을 통해서 이제 많이 좀 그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어르신들은 장보기를 해야 되는데 인터넷 주문하고 이런 것이 굉장히 어려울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명함에 엇갈리는 그 IT나 투자 시장에 대해서 3장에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투자센터에 주목을 하라. 투자센터. 투자센터가 뭘까요? 이제 말 잘못했습니다. 데이터 센터. 미안합니다. 데이터 센터에 대한 투자를 주목하라. 데이터 센터. 그러니까 언택트 문화의 정착은 ICT 기술 발전하고 인프라 수요를 촉진하는 선순환 구조를 낳게 되는데, 이 같은 변화 속에 자연스럽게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가 확대될 것이다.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라고 하면 여기 있죠. 서버와 데이터 저장 장치를 보관하고 외부 회선과 이를 연결하는 네트워크 회선을 제공하는 건물이나 시설을 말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우리가 뭐 움직이고 하는 것들이 데이터가 저장이 되고 이것이 굉장히 소비와 연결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데이터 센터가 굉장히 각광을 받을 것이다. 데이터 센터를 넘어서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로도 이게 점차 커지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hyperscale 데이터 전망. 그러니까 점점 더 데이터가 스케일이 커진다는 거죠. 대형화되고 있다. 그러면 또 5G 주도권을 잡기 위한 통신 서비스 구조 변화도 앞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포스트 코로나 ESG 투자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ESG가 뭘까요? 여기 보면 전 세계적으로 ESG 투자에 관심이 있는데 ESG 투자란 기업의 재무적 지표에 비재무적 지표 환경의 요소인 환경, 사회, 지배구조 등을 고려하여 투자하는 방식을 얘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환경이 화두죠, 세계적으로. 그리고 기후변화에 따라서 경제적 손실에 대해서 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것이 사회, 직원관리 그 중요성, 직원관리의 중요성이 다시 부각되고 있고, 그 다음에 지배구조, 기업 가치 평가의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다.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ESG 투자 규모가 커지고 있고요. 이런 얘기하고 있고, 이제 공유 버블 붕괴를 막고 있는 공유경제, 이건 좀 공유경제가 이전에 각광받았는데 지금 굉장히 힘들어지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예.
이제 글로벌 코로나발 이제 타격이 우려되는 전통 산업이에요. 이제 글로벌 이제 그 폐쇄 경제 쪽으로 가니까 무역도 잘 안 되고 항공 물류가 다 이제 잠정적으로 닫히게 되잖아요. 그래서 글로벌 공급망 단절이 가져올 변화가 있을 것이다. 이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것인데, 뭐 reshoring도 있고 이런 내용이 있는데, 그리고 한국 자동차 위기가 이게 위기인가 기회인가, 지금 코로나라는 어떤 전대미문 사건이 국내 자동차 산업을 강타하고 있는데 이것이 이로 인해서 새롭게 자동차 시장이 재편되지 않을까, 이럴 때 국내 자동차 회사는 살아남을 것인가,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제 유가에 울고 있는 정유 석유화학업계, 끝없이 끝없이 추락하는 국제 유가인데 과연 이 가운데서 유가 추이가 자꾸 떨어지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과연 국내 정유업과 석유화학 산업이 과연 다시 살아날 것인가에 대한 의문을 품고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격탄을 맞은 항공업과 해운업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점차 살아나겠지만 새롭게 이제는 재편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책은 맨 마지막에 마무리 토론을 하고 있어요. 마무리 토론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코로나에 따라서 각자의 연구원들이, 전문가들이 각자의 생각을 이렇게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오늘 본 것은 코로나 시대의 부의 흥망성쇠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고요. 과연 변화하는 산업구조에 살아남을 방법은 무엇일까? 저도 이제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 그래서 이 책은 다시 한번 얘기하면 변화하는 시대에 적응하고 변화에서 기회를 얻고자 하는 사람들이 보면 좋을 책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시대의 부의 흥망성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